어, 저희가 요거를 또 제치면 온도계가 부착되어 있는 폼 lid가 나옵니다. 밑에 있는 스탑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오 초간. 그래서 오 초간 스탑 버튼을 일, 이, 삼, 사, 오 누르고 나면 여기서 세 개의 불이 파란색으로 들어오면 이제 정상으로 열어도 좋다라는 표시가 됐습니다.
이야, 처음, 처음 보네, 이거는.
아, 처음 보세요.
네.
저도 저도 처음 봅니다.
<laughs> 시장님도 드라이 아이스가 담아져 있는 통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거를 하고 그다음에 이거는 백신이 보관되어 있는 상자입니다.
아, 음,
그래서 이거를 바로 들면 들어놓으면 여기에 다섯 개의 트레이가 있었습니다.
작년이죠. 이맘때 그 대구가 정말 힘들게 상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슬기롭게 잘 극복했던 대구의 코로나의 그 극복 경험이 있는데, 접종센터는 이제 접종뿐만이 아니고 뭐 대구 경북을 포함한 지역에 대해서 훈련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지원도 하게 됩니다. 전국에 이백사십삼 개 접종을 하기 위한 추진단을 만드는 그 기구도를 보는데 대구가 정말 모범적으로 잘 하시더라고요.
이 화이자 백신은 어, 운송도 어렵고 보관도 어렵고 생리식염수 용액에서 한 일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약을 뽑아서 백신에다가 넣어서 천천히 해서 열 번 정도 저희가 희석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주사기로 해서 영 점 삼 밀리리터 정도의, 어, 백신을 뽑게 됩니다.
K방역의 결실은 그 매직은 결국은 백신 접종으로 된다. 그리고 집단 면역에 의해서 저희들 K방역이 완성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